자, 호텔 일루나 바깥 전경입니다. 호텔 일루나, 아, 호텔 일루아. 지금 어, 또 달맞이 고개에서 내려오는 차들이 끝도 없이 저 보입니다. 어, 이 차는 기다리다 못해 빼 해가지고 뒤쪽으로 갑니다. 아, 밤에 벚꽃에 이 불을 비추니까 또 새롭네요. 이 길이 달맞이 고갯길입니다. 밤인데도 벚꽃이 환하게 비치네요. 어, 오케이. 오케이.
아침에 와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봐.
어.
그냥 이 이를 별로 없어. 그렇지. 괜히 비행기 여섯 대고 막 비행기에서 다섯 시간. 야, 시간 너무 빨리 한번 하나. 야, 이게 향만 다 그러네. 와, 이제 봐, 이 향.
을 담아 가세요. 달맞이 고개 해운대 경관명소.
아, 저 앞에. 응, 저 저쪽도 있잖아. 또 배려예요? 응, 응.
안 갈래?
뭐?
달맞이 동산.
오.
우와.
반딧불이네.
어, 반딧불이네.
허,
아니지, 전등이지.
어, 근데 알아.
어, 불로 이렇게 반딧불처럼.
어, 별로 어, 예쁘게 다 해놨어. 우와, 아, 이쁘다.
또 이런 걸 만들어 놨네.
와, 아이디어 좋네.
아, 이쁘다. 야, 너무 이쁘다. 이거는 해놨다.
아, 대박이다.
이쁘다. 너무, 너무 이쁜데?
아니, 여기, 여기 와봤는데 이렇게 있을 줄 몰랐다. 부산에도 와봤잖아.
여기 정자 여기까지 올라와 왔잖아, 우리.
어.
어.
아, 일로 비, 비치네. 이, 이, 이 나- 나무를.
어, 이렇게 해서 그러네. 와,
야, 이거 봐봐봐.
너무 예쁘다.
어디에? 정자에? 어, 전에 올라갔잖아.
밤에는.
그런 게 어딘.
올라갈 수 있겠나?
어.
그렇지. 당신과 함께 해운대.
그런 거 뭔가
어, 이렇게 지어놓길 바라는 것 같다. 그렇지. 디자인 뭐.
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